안녕하세요, 구독자님들. 어우, 여기요? 어디예요? 저희 젊으신 여자 대표님. 어우, 그렇게 국민다육이 기다리셨어요? 어우, 세상에. <laughs> 목까지 마를 필요는 없으셨을 텐데. 아니, 지난 영상에, 아니, 무슨 그렇게 전화를 많이 하셨어요? 예. 오늘도 국민다육이로 시작을 합니다. 칸마리아, 국민다육 아니에요? 창이에요? 아우, 세상에. 국민다육이 아니에요? 창이에요? <laughs> 구독자님들한테 물어보면 어떡해요? 댓글로 꼭 답을 주셔요. 어우, 세상에. 칸마리아. 가격이요? 10,000원. 이런 거죠. 어우, 세상에. 큰 거는 자리도 차지하고 가격대도 있고. 어우, 빨간 포트 겨우 시작했더만. 어머, 딱 좋잖아요. 자, 칸마리아 10,000원 맞습니다. 하나, 둘, 셋, 짠. 피멍이요? 어머, 세상에 어쩜 좋아. 피멍까지. 어머, 저는 사실 이런 피멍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런데 이런 거 있죠. 피멍은 조금 지나면 빠질 수도 있고 가을에 또 날 수도 있고. 아우, 누구 맘이에요? 마리아 맘이 어디 칸 마리아? <laughs> 어우, 지가 영화 배우인가 봐. 마리아가요. 칸도 같네. 이렇게. 어우, 제가 워낙, 예. 어우, 진짜 잠시만요. 얘를 내가 빼고 싶지 않은데 한 번만. 자, 하나, 둘, 셋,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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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어우, 이뻐요? 칸마리아? 어머, 세상에. <laughs> 음에 어쩔까, 음에 어쩔까. 이뻐요, 이뻐요, 이뻐요. 자, 하나, 둘, 셋. 어우, 손톱 다칠까봐. 자, 다 이뻐요? 어우, 세상에. 요거 하나밖에 없는데 가위바위보 하셔요? 제가 약간 짓궂은가 봐요. <laughs> 먼저 전화하시는 분. 아니면 어때요? 아우, 그거 주세요. 그거 주세요. 아우, 만약에 베란다 말고 노지에서 키우거나 키핑장에 키우시면 이 정도 가셔도 괜찮죠? 칸마리아 10,000원이요? 어머, 세상에. 언제까지 여기 있을 거야? <laughs> 아우, 세상에. 국민다육이요? 기다리면 또 갑니다. 오늘. 자, 모히또. 어우, 세상에. 애케죠? 애케죠? 어우, 세상에. 자, 모히또 26,000원이요? 짠짠짠짠짠짠. 어머, 세상에. 얼굴 두 개짜리 봤어요? 얼굴 하나짜리는 없네. 예. 하나, 둘, 셋, 짠짠짠짠짠짠. 저 이제 여기 어디예요? <laughs> 아유, 세상에. 말도 안 하고. 어우, 2분 3분이 지나갔네. 여기요.
일산 원당에 3호선 타고 3번 출구로 오면 끝에까지 쭉 오면 모래요정인데요. <gasps> 어머 세상에, 새 단장 해놓고 저렇게 뚱뚱뚱뚱 피었죠? 그리고 또 <laughs> 아우, 우리 대표님이 밥 먹을 시간이 없다고 하는데 이렇게 새 단장을 해놓고 나니 구독자님들이 지난번에 오셨던 분들이 궁금해서 오셔가지고 그리고 자, 저기 얼마큼 얼굴이 보이면 안 되니까 제가 조금만 낮게 할게요. 이렇게 멋진 화분 그런 거 있잖아요. 감각이 다남하고 다른 <laughs> 감각적인. 아우 세상에, 나 가고 싶지 않아요. 모히또 보셨어요? 여기 하나 더 보고 갈까요? 두 개 더 보고 갈까요? 갔다가 <laughs> 그러면 못 오니까. 에케무스톤이요? 어휴 세상에. 오 세상에. 에케무스톤 가격이요? 잠시만요. 천천히. 이제 아까 그 얘기 하려고 했었어요. 구독자님들이 이제 저를 농장에서 만나면 이런 얘기 합니다. 좋은데 소개시켜줘서 가서 구경도 하고 가격대도 저렴하게 사고 <laughs> 그리고 다남다육 보고 왔다 그러면 선물도 주고. 어머 세상에, 너무 감사해요. 우리 여기 농장 대표님들 다 감사해요. 어우 세상에. 드로밍, 월셔 10,000원. 자, 다 보셨어요? 제가 저기 한 번만 다시 갈까요? 어우, 지난번에 그거 다 나갔대. 월셔. 저희 같이 키핑하고 있는 언니가 그거 사러 왔는데 그게 없대요. <laughs> 그게 뭔지 보러 가겠습니다. 폴데시스 8,000원, 앙팡금 하나 둘 셋 짠. 어우, 여기는 그 꽃 다육이 도매시장이에요. 그래서 다육이 도매시장이어서 들어오는 입구에 그 생화 국화 이런 꽃 도매시장인데 그 중에 다육이를 판매하는 곳이 있는데 끝에까지 오면 모래요정입니다. 혹여 물론 이제 지방에서 혹은 여기 거리가 안 돼서 배송만 시키시는 분들은 분위기 바뀌었네라고 할 수 있지만 실제로 와보면 분위기가 확 바뀌었어요. <laughs> 아우 세상에. 자, 제가 어디까지 가려, 블러드 마리아, 블러드 마리아. 제가 맞아요. 저도 두 개 샀어요. 어머 세상에, 너무 이 그 꽃을 블랙 흑장미랑 뭐랑 부비부비 했다고. 멋지죠? 자, 그리고 이 날, 지난 영상이요. 오 세상에, 커피 먹으러 왔다가 영상 한번 찍어서 올렸는데 어머 세상에, 홍포도요? 어휴 세상에, 합시가 홍포도 합시가면 진짜 이뻐요. 어우 세상에, 색상이 지금 이 정도 되잖아요. 그리고 조금 더 있다가는 주황색 정도 되거든요. 홍포도요?
아우, 주황색 지나면 빨개집니다. 처음에 지금은 보랏빛처럼 나죠? 아우, 보랏빛 엽서 아니고. <laughs> 가격 얼마래요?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짠. 러블리 로즈, 홍포도, 샴페인은 다 나갔어요. 품절 품절. 아우 세상에 2,000원이요? 아우 세상에, 야는 또 누구래요? 스트로베리 아이스. 어머 세상에. 자, 짱짱짱짱 스트로베리 아이스. 아우, 이제 구독자님들이 그래요. 아니면 이제 여기 매장에서 만나면, 아니 영상은 이렇게 이쁜데 제 거 카메라가 좋아요. 요새 또 바꿔가지고 더 좋아졌어요. 자자자자자자자자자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음에 떨려요? 이게 초점 맞추느라고 그래요. 제가 손은 아직은 안 떨려요. <laughs> 지 자체에서 초점을 맞추느라고 살짝 그 떨림이 있더라고요. 자, 이렇게 보고 여기요. 어우, 제가 모래요정 왔는데요. 구독자님들 댓글로 주세요. 꼭 저기 떡 한다는데 언제 하라고 할까요? <laughs> 어우, 내가 오는 날 했으면 좋겠네. 어우, 내가 없는 날 하면 나도 먹고 싶은데. 어우, 세상에. 황홀한 연꽃이죠? 황홀한 연꽃. 응, 황홀한 연꽃 묵어봐야죠. 다남꽃처럼 되죠? 자, 루츠 16,000원. 어우, 세상에. 자자자자자자자자자. 끝내주죠? 자, 그 다음에 유아가요? 어우, 세상에. 얘 뭐래요? 콜로라타 같아요. 약콜. 어우, 뭐 여쭤보시면 됩니다. 미니마 16,000원. 제가 장화 신었더니 우리 대표님이 뭐라고 말해요? 아우, 이제는 장화 안 신어도 돼요. 아우, 세상에 여기만 안 신어도 되지. 온천지가 물이라서. 자, 벤바디스요? 아우, 세상에 진짜 이뻐요. 18,000원. 벤바디스 18,000원. 벤바디스 18,000원. 아우, 세상에. 맞죠? 자, 그리고 하나 둘 셋 짠. 요거는 큰 사이즈인데 한번 여쭤보셔요. 어우, 세상에 멋집니다. 어우, 멋집니다. 음에 멋진걸. 자, 그리고 자, 갑니다 갑니다. 아우, 지난번에 그렇게 많던 화이트 그린이가, 아우, 세상에. 제가 얼굴을 세보니까 30도 이상이라고 했어요. 두 달, 세 달만 지나면 어떡해요? 어머, 세상에. 더블로 30도면 60도가 되는 건데, 지금은 조금 가격대가, 아우, 지금은 조금 그렇죠? 그런데 어떻게 해요? 아우, 하나 사시면 6만원, 두 개 했을 때 10만원. <laughs> 아우, 예. 어머 세상에. 예, 이제 얼굴 쉬어볼까요? 요 정도는 최소한 30도 이상이 훨씬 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리고 제가 그 분갈이를 했었는데요. 한 몸인데 혹여 내한테 온 게 한 몸 아닐 수 있죠. 그거는 제가 분갈이를 전부 다 해볼 수는 없는 상황이죠. 그리고 한 가지, 하엽을 이제 꼼꼼해서 그래요. 어머 세상에, 나는 안 꼼꼼한데 우리 구독자님 다 꼼꼼하신가 봐. 이 하엽을 계속 떼잖아요. 잡아 뜯잖아요. 그러면 목대가 가늘어져서 분지할 때, 애기가 곤란해요. 하엽은 안 뗍니다. 화이트 그린 하엽은 안 뗍니다. 아우, 떼고 싶으면 떼셔요. <laughs> 그렇죠. 정답은 없습니다. 누구는 안 떼던데 이렇게 하셔가지고, 아, 맞아요. 정답은 없어요. 누가 정답이에요? 정답은 없습니다. 화이트 그린이 30두 이상짜리가 하나는 6만원, 두 개 했을 때 10만원. 어우, 너무 고맙죠? 네. 자, 어머 세상에 파키포리아도 다 나갔네. 파키포리아 다 나가고 저기도 다 나갔어요? 뭐지? 파키피덤? <laughs> 어머 세상에. 예, 파키포리아 6만원 받죠? 얘네들도 예, 그 하엽을 떼면 안 돼요. 하엽이 어느 분은 멋있다고 하고 어느 분은 또 아예 아니라고 떼는데, 그러면 목대가 가늘어집니다. 목대가 가늘어집니다. 자, 그리고 라조야. 아우 세상에 26,000원. 하나 둘 셋 짠. 집시. 어우 세상에. 초점이요? 이거 그 영상 카메라 자체에서 초점을 잡으려고 조금씩 약간의 흔들림이 있어요. 제가 아직은 손은 안 들어. <laughs> 아우 세상에 목이. 자, 집시 6,000원. 어우 세상에 집시 6,000원. 자, 맞죠? 너무 멋져요? 어우, 집시하고 저기 또 뭐지? 제가 그거하고 연봉하고 아직 잘, 네, 맞아요. 따로 보면 모르고 같이 보면 알고. 하나 둘 셋 짠. 멀로 군생 14,000원. 멀로, 얼굴 하나짜리 8,000원 괜찮죠? 같이 붙여봐봐 한 번만. 어우 세상에. 어우 나 목이 잠시만요. 어구. 잠시만요. 왜냐면 이게 모기를 떼지 안 하잖아요. 그럼 막 세 방 네 방을 빵빵빵빵 물고 다녀요. 자, 멀로 8,000원 맞죠? 자, 하나 둘 셋 짠. 어머 세상에, 야는 또 머리야. 다남다 이게 또 홀랑 반하게 생겼네. 오 세상에, 잠시만요, 잠시만요. <laughs> 어우, 멋져요, 멋져요, 구독자님들. 아유, 이런 구경 하니까 유튜브가 좋구나. 왜냐면 제가 놀러와서 커피 한 잔 먹고 구경하다가 어우 세상에 이뻐요. 그래서 영상에 얼른 담아서 편집해서 올리니 우리 구독자님들이 구경 한번 잘했네. 어우 세상에 멋지죠. 자, 매직파이어 14,000원 보셨죠? 어우 세상에 진짜 이쁘네. 어우 가려워서 <laughs> 어우 세상에. 어우 영상 흔들렸어요. 어우 모기가 떨어지질 않아요. 네. 어우 세상에 잠깐만요. 매직파이어. 어우 세상에. 어우 잠깐, 그래도 흔들리는데 큰일 났네. 어우 뭐 안 떨어져요. 뭐. 하나 둘 셋 짠 짠 짠 짠.
어쩜 이렇게 이뻐질까요? 제가 푸미라 좋아하는데 푸미라는 아니죠. 푸미라보다 훨씬 더, 아우, 이뻐요. 이뻐요. 자, 그리고 한 번 더 봐요. 어우, 세상에 이뻐요. 그리고 이제 또 이런 거예요. 매직 파이어 14,000원이고요. 실제로 오면 영상보다 우리가 그러잖아요. 사진 찍으면 사진이 뽀샵은 처리 안 해도 뽀샵 한 듯 이뻐 보이듯. 아우, 다육이도 영상이 훨씬 이쁩니다. 자, 프리메라. 음이 이쁜 거, 음이 이쁜 거. 짠, 짠, 짠. 자, 무궁화가 갈까요? 하나, 둘, 셋, 짱짱짱짱짱짱짱짱. 프리메라. 너무 이쁘죠? 어우, 세상에 이쁩니다. 얼굴 3개짜리 가격이 8,000원. 국민다육이에요. 아유, 아까 우리 저기 어느 분이 그렇게 했어요. 농장에 딱 오니까 아유, 지난 영상 보시고, 국민다육이에 목말라 하신 <laughs> 구독자님들, 국민다육이 왔습니다. <laughs> 모래요정에. 어우, 세상에 올리비아 제 거 보셨어요? 지난 영상 제 키핑장에 걔가 바로 얘예요. 어우, 세상에 나는 빨간 포트, 그러니까 제가 포트가 작잖아요. 엄청 작아요. 영상으로는 커 보이는데 진짜 작은 거거든요. 아우, <laughs> 큰일 났네. 아우, 세상에 팍 불 켜졌네. 어우, 어우, 잠시만요. 이제 올리비아 괜찮죠? 어머 세상에 올리비아 10,000원 괜찮죠? 자, 어우, 그리고 제가 그랬어요. 제 거 완전히 피멍이 들었는데 딱 1년 지났거든요. 그러니까 이 다육이는 장미꽃은, 장미꽃이요? 예, 장미꽃은 이제 이렇게 심어도 얼마 못 가잖아요. 근데 얘는 1년, 2년, 3년 지날수록 이뻐진다. 어머, 얘 금인데. <laughs> 어머 세상에. 어휴, 나 큰일 났네. 나 또 영상 돌려도 돼요? 그 캡처해서 걔 만달라고 하시면 안 됩니다. 가위바위보 하셔요. 먼저 하신 분이. 어머 세상에. 나 그러면 잠깐만요. 여기 하나 더 있네. 영상 담아요 말아요. 구독자님들 하나 둘 셋 짠. 어머 세상에. 야, 잠깐만요. 어디냐고요? <laughs> 아유 세상에. 나 우리 여기 대표님들한테 혼나. 아유 세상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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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리고 또 있어요. 잠시만요. <laughs> 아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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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우 세상에. 나 어쩜 좋아. 잠깐만. 우리는 이게 영상에서 보기 때문에 하나하나가 어떻게 보여요? 가까이 보잖아요. 나 가만히 있는 게 아니네. 나도 올리비아 금이 있는데. 어머 세상에 비싸더만. <laughs> 이제 캡처해서 보내시면 여기 대표님이 못 찾아요. <laughs> 그러면 어떻게 해요? 저한테 커피 마시러 오세요. 그리고 저한테 빨리 고르라고 합니다. 아유, 그런 사탄이 안 나길 바래요. 아유, 올리비아요? 10,000원. 어머, 어쩜 좋아. 나 깜짝 놀랐네. 얼굴 빨개졌어요. 구독자님들. 아유, 세상에.
나 영상을 담다가, 세상에. 자, 여기 매장에 계신 구독자님, 어머, 세상에 거기만 있는 게 아니네. 잠깐만요. <laughs> 보여요? 보여요? 내 눈에는, 어머 세상에, 아유 안 보여요? 아유 세상에, 여기 젓가락 여기 저. <laughs> 아유 안 봤다고 하세요. 크, 이제 영상 이제 아유 나 혼나겠어. 어쩜 좋아. 자, 이렇게 해서 올리비아까지 갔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아우 세상에 이동해도 될까요? 구독자님들? 아우 여쭤봐야죠. 자, 아유 재밌어. <laughs> 혼자 영상 찍으면서 웃고. 자, 하나 둘 셋 짠. 데메테르. 어우 세상에. 어우 매 이쁜 거 멋지죠? 26,000원이요. 데메테르 하나 둘 셋 짠. 어우 세상에 이뻐요 이뻐요 이뻐요. 어우 멋져요. 자, 데메테르 멋지죠? 근데 이제 저는 사실 그 컸을 때 모습을 잘 모르는 아이, 제가 키우지 않는 애기들은 모를 수 있잖아요. 어우 세상에. 데메테르. 자, 그리고 먼디? 어우, 그 요새 막 대품 있던데요. 스페셜 먼디 이런 식으로. 어머 세상에, 그 먼디인가? 저 먼디인가? <laughs> 아우, 재밌게 구경하셔요. 자, 먼디 3만원 맞습니다. 자, 그리고 어머 또 야는 뭐래. 어우, 구독자님 맞춰보세요. 어우, 맞추시는 분들은 어떻게 해요? 예, 어우, 여기 떡 주신다는데 언제 할까요? 댓글로 꼭 주셔요. 주말에 할까요? 월화수목 금 사이에 할까요? 댓글로 꼭 주세요. 네. 어머, 마리아, 마리아. 하나, 둘, 셋 합니다. 하나, 둘, 셋, 짠. 4만원. 어머, 세상에, 요런 아가 마리아 있습니다. 또 이런 아가, 어우, 마리아는 대부분 이렇게 철화, 어우, 세상에, 맞죠? 생장점이 2개? <laughs> 아우, 나는 꼭 이런 거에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뭐라고 말해요? 어머, 세상에, 영상에 담는 것만 왜 단함만 <laughs> 내 눈에만 띄어. 여기는 자고 있죠? 자고? 마리아예요. 마리아 얼마요? 잠시만요. 갑니다. 하나, 둘, 셋, 짠. 4만원. 야는 또 저기 다남다육이 좋아하는 피멍, 피멍. 포스요. 제가 손 한번 넣어볼까요? 예, 잠시만요. 어우, 장갑이 빵꾸 나가지고. 하나, 둘, 셋, 짠. 요렇게. 조금 더 포스가 있다는 뜻이에요. 네, 어우 세상에, 피멍이죠. 하나, 둘, 셋, 짠. 마리아는 실제로 색깔이 많이 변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피멍은 좀 빠질 수 제가 키워본 경험으로는 가을에 조금 피멍이 있다가 또 빠졌다, 피멍이 있다가 빠졌다 하더라고요. 그 피멍은 피멍 때문에 제가 <laughs> 예, 어우 세상에, 마리아, 마리아. 자, 됐죠? 다른 데 갈게요. 어우 세상에, 여기요. 응. 지하철 3호선 타고 원당역에서 내리면, 응, 딱 내려서 3번 출구로 오면 고양 꽃도매시장이 있어요. 끝에까지 쭉 오면 모래요정. 예전에는 어디만 있었냐면요, 저쪽 갑니다. 저쪽 제가 손가락 저쪽에, 예, 매장만 하다가 이쪽, 예, 어디 그 사장님들이 이사 가셔서 아우, 전체 아주 최신식, 예, 호텔급 다육이 매장입니다. 네, 자, 어우, 세상에 피델리오. 아이고, 세상에. 얼마큼 빨개진대요. 어우, 세상에 기다려요. 어우, 한입물 하지요. 참 잘생겼습니다. 피델리오, 피델리오. 자, 16만원. 그리고 아까 조금 전에 그 홍포도랑 정말 쪼꼬미 같잖아요. 2,000원대. 제가 이쪽에 조금만 기다리세요. 갈게요. 하나, 둘, 셋, 짠. 음에, 불, <laughs> 불, 예, 불, 어우, 예, 얘는 뭐예요? 레이디스 초이스? 아우, 세상에. 레이디스 초이스. 아우, 세상에. 한글인데 왜 이렇게 어려워. <laughs> 아유, 구독자님들 웃지 마세요. 아유, 세상에. 나만 그래요. 레이디스 초이스. <laughs> 잠깐만요. 어머, 세상에. 정지화면으로 써요. 하나, 둘, 셋, 짠. 레이디스 초이스 맞죠? 제가 잘 읽었죠? 그런데 조금 물이 더 든 게 있고 조금 덜 든 게 있어요. 음에, 어우, 세상에. 어메, 괜찮죠? 괜찮죠? 어머, 세상에. 자, 짠. 정지화면 갑니다. 19초 33초. <laughs> 아우, 세상에. 참 멋있어요. 네, 가을을 알리는 우리 다육이 매장입니다. 영상에 그렇게 다룰게요. 성큼 다가온 가을이요. 하루하루가 달라지는 다육이들이죠. 얘네들 또 마리아인데요. 아까 얼마였어요? 4만원인데 얘네는 5만원인데요. 얼굴이 조금 포스가 나네요. 어머, 야, 괜찮네. 예. 어머, 야, 괜찮네. 어머, 얘 그러니까 이게 조금 차이인데 구경도 괜찮죠? 예. 어머, 10,000원 차이인데 구경거리가 더 좋네. <laughs> 아우, 아유, 그런 말. 어우, 세상에. 어머, 세상에. 마리아는 조금 붉은 톤이죠? 예, 에보니. 어머, 세상에. 야, 괜찮죠? 어우, 세상에. 참, 이제 우리 다육이의 계절이 왔어요. 어우, 기다리고 기다리던 다육이의 계절. 야는 또 있어요? 다남다육이 좋아하는 자구. 짱짱짱짱짱. 어우, 이제 그만해요. 더해요? 자, 하나, 둘, 셋, 짠. 음에. 자, 제가 잠깐만 이렇게 가면 훨씬 멋지더라고요. 어우, 세상에. 어우, 여기 어디예요? 모래요정. 예, 이제 모래요정만 하셔도 알죠? 예, 제가 그거는, 지하철은 딱 앞에 하고 중간하고 두 번, 세 번만 말할 거예요. 어우, 스텔라요? 10만원. 짠짠짠짠짠. 어머, 세상에. 스텔라 그렇게 많더만 다 나가. <laughs> 어우, 스텔라. 제 팔뚝 한번 보여드릴까요? <laughs> 아까 모기가 물고 도망간대. 어우, 세상에. 자, 예. 하나, 둘, 셋, 짠. 노랑마리아 다 나갔어요. 어우, 아까 우리 캠핑장에 언니 왔는데 노랑마리아 그래도 골라서 두 개 샀는데 아직 더 있어요, 더 있어요. 예, 자, 노랑마리아예요. 얼마예요? 14,000원.
어메 세상에. 노랑마리아 14,000원. 어우 세상에. 자, 가격 노랑마리아 14,000원이요. 이게 이제 한번 출하되면 다음 출하 때까지 조금 더 기다리잖아요. 노랑마리아 14,000원 맞습니다. 크리스보니 어우 세상에. 오메 이쁘죠? 이뻐요. 자, 예, 이 정도 떨리는 거는 그 초점을 잡기 위해서 카메라 자체에서 흔들림이에요. 예, 그 어느 분이 자꾸 영상이 흔들린다고 하는데 저 아직 팔은 <laughs> 아우 크리스보니 14,000원 괜찮죠? 어우 세상에. 짜짜짜짜짜짜. 잠깐만요. 한 번만 그래도 보고. 어휴 왜도 예, 또. 어우 세상에. 어머 세상에. 다남다육 참 대단하다. 이런 거 어떻게 골라. 아, 제가 고른 게 아니고요. <laughs> 모래요정 대표님. 하나 둘 셋 짠. 샤몽 샤몽. 아우 세상에. 우메 샤몽 14,000원. 하나 둘 셋 짠 가요? 하나 둘 셋 짠 가요? 하나 둘 셋 짠 가요? 정정정정정. 어우 세상에. 가격이요? 이렇게 물이 어우 세상에. 어머 얘네들은 여름을 어디서 나고 왔대. 뭐 어디 저기 다른 나라에서 여름 나고 왔나요? 우리 거는 그냥 여름 긴 두 달 장마에 그냥 물이 다 빠졌더만. 그러니까 여름에는 우리 구독자님들 거의 물을 안 준다고 하더라고요. 얘네는 군생이 2개 이상 3개짜리인데 조금 작은 애들. 조금 작은 애들 10,000원 맞죠? 어우 세상에. 자, 어머 이것도 다 나갔어요? 아유 하나 둘 셋 짠. 에보니 8,000원대 다 나갔네. 그래도 아직은 남았어요. <laughs> 자, 이렇게 하고 여기는 그 일산 원당에 있는 모래요정입니다. 자, 벨타나 2만원. 해리와스요? 어머 세상에 16,000원. 자, 턱시판 2만원. 음에 아란타. 어우 세상에 12,000원. 노블 레드 이 진짜 빨개지거든요. 어우 세상에. 언제? 기다리세요. <laughs> 브래들리 8,000원. 하나 둘 셋 짠. 독일 샴페인 물 들죠? 어머 세상에. 독일 샴페인 이렇게 물든답니다. 독일 샴페인 14,000원. 자, 그 다음에 프릴, 그냥 프릴이네요. 아, 그럼 지난주에 제가 잘못했네요. 그냥 프릴 12,000원 받죠? 어머 세상에. 자, 그리고 여기 룬데리 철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룬데리 철화. 어우 세상에. 아밀라떼 철화, 홍치아 철화 26,000원. 자, 그리고 <clears throat> 어머 세상에 얘는 뭔데 이렇게 이쁘대요? 골든글로우 말고 얘요. <gasps> 이름이 왜 없대? 어우 세상에 진짜 이쁜데. 어머 세상에 왜 이름도 없고 가격도 없대. 한번 캡처해서 여쭤보셔요. 어우 세상에 왜 이름도 없고 <laughs> 얘도 물어보시고. 자, 제가 한번 살짝 뒤로 돌을게요. 얘는 아돌피 철화 26,000원. 뻥 비었죠? 어우 세상에. 여기 모래요정입니다. 뒤에는 밭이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원하는 <laughs> 작은 사이즈. 어우 세상에. 여기요. 크리스본이 아까 봤죠? 작은 아가 6,000원. 국민 다육이 목마르신 분. <laughs> 그게 무슨 뜻인지 나 몰라요. 아우 세상에, 그 샴페인이 다 나갔다고 저희 아는 언니가 여기 왔는데 디커버리처럼 어머 다 나갔어요. 없어요 샴페인. 2,000원 샴페인 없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깜짝 놀란 게 레드벨벳, 어머 세상에 지금 이래요? 완전 보라색 되는데요. 작년 올 초만 해도 가격 하나에 막 몇만 원 했대요. 아우 세상에. 딱 근데 제가 이 레드벨벳이라고 한 번만 쳐서 색깔을 한 번만 보세요. 제가 오늘, 예, 저도 어우 세상에 레드벨벳, 레드벨벳. 자, 하나 둘 셋 짠. 가격이요? 8,000원 맞죠? 뭐 세상에 독일 샴페인이 <laughs> 잠깐만요. 제가 여기다 옮길게요. <laughs> 왜냐하면 어머 근데 세 개밖에 없어서 가위바위보를 어떻게 하신대. 큰일 났네. 난 또 잠시만요. 예, 보고 레드벨벳 보고 계세요. <laughs> 아유 세상에 어쩜 나 이렇게 독일 샴페인 6,000원이긴 한데 어머 아까 그 언니 다시 부를까요 전화로? 어머 세상에 독일 샴페인 잠깐만 너 조금만 애기 때문에 잠깐만요. 어우 세상에 입장 독일 샴페인 6,000원인데요. 이렇게 멋있어요. 이렇게. 근데 세 개밖에 없어요. 어우 세상에 독일 샴페인 세 개밖에 없어요. <laughs> 어떻게 다남 미워요? 네, 할 수 없죠. 미워도. 아마빌레요? 어우 세상에 3,000원, 3,000원 아마빌레. 잠시만요. 가격이요? 꼭 보고 싶죠? 예. 어우 다남 말해도 다 아마빌레 3,000원 맞죠? 어우 세상에 잠시만요. 애기요? 세컨다. 세컨다 3,000원 저도 있는데 어머 세상에 괜찮죠? 세컨다? 어우 3,000원 마음에 쏙 들어요. 국민 다육이 달달 달구어진 아가들 가격대 아주 좋아요. <laughs> 아우 세상에. 프로레센스 6,000원. 자, 마케베니아 금. 자, 그 다음에 진짜 이제 예, 리톱스 모음. 어우 세상에 9개죠? 14,000원. 정정정정정정정정정정정. 어머 세상에. 예, 말라치테 20,000원. 줄리 20,000원. 자, 요것도 다 나갔어요. 자, 짬짬짬짬. 레드헤븐이요. 어우 세상에 이 빨간 거는 저면으로 물 주시고 위로, 예, 위로 주시면 안 돼요. 상면으로 물 주시면. 어우 세상에 참 이쁘네. 레드헤븐이. 어우 세상에 저 빨간 거 잘 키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지하철 3호선 타고 원당에 내려서 3번 출구로 와서, 예, 고양 꽃도매 시장 들어오면 끝에까지 오면 모래요정이라고 하는 곳에서 영상을 보고 계셨고요. 예, 똑같은 날 댓글 주세요. 끝.